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육갑패 임오입니다.
아, 임오를 공부해보는 시간이네요.
네.
임은 오행이 수다.
수.
오는 화다.
네.
수가 위에 있고 화가 아래에 있으면은 기재다.
네. 네.
이렇게 말하지.
아, 육십사 개에서요?
네, 육십사 개에서 육십삼 번째 낄 거라마.
네. 네. 아, 네, 그렇죠. 그 다음에 화수미제가 나오니까.
<laughs> 오행은 그렇다.
네. 네.
주역은 그렇다.
네.
그러나 우리 오행에서 볼 때는 우리라고 하는 말은 우리는 주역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네. 아, 그쵸.
네, 오행으로 볼 때는 수가 화를 만났을 때는 싸움이다.
네. 어, 그, 그렇게 되는 거군요.
네, 그치?
네.
네, 싸움밖에 안 된다. 네.
네.
이게 오행의 논리입니다.
네.
네, 싸우고 있는데 싸로 시작되는 말 중에는 뭐가 있나?
네. 예?
싸로 시작되는 말?
싸?
음, 그렇지.
우나.
운하가 있지.
<laughs>
사우나. 아, 싸우고 있다.
아, <laughs> 아니, 그, 어느 시대 개그이십니까?
그치? 자, 이게 뭡니까? 아재 개그라고.
아, 네.
어, 이거 뭡니까? 수증기입니다.
네.
수증기는 어, 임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임이다.
네.
그럼 수증기 밑에는 뭐가 있어야 될까요? 수증기가, 그렇지.
불.
불이 있어야 수증기가 발생을 하겠지. 예, 장작을 그냥 삼, 예, 의미로 두 개 씁니다.
네. 네. 네.
불이 화를 타오르면은 수증기가 생기겠지.
네.
이 불은 오가 되겠네.
네. 네.
음. 자, 이렇게 해서 임오라는 것을 그죠? 뭐 물상적으로 이해를 해 보지만은 실상 점괘에서 임오가 나왔을 때는 이 십성이 뭐예요?
네. 네. 네.
일간이 일간으로 쳐야 되겠지?
어, 네, 그렇죠.
야, 정재다.
정제죠. 네.
정재라는 것은 무슨 상징을 함, 함, 포함하고 있을까요?
꼼꼼함, 치밀함.
야, 조바심. <laughs> 물론 포함되지.
음, 네.
근데 이거는 지금 굉장히 무력한 상태예요.
네.
이, 이것만 봤을 때 그래서 부정적인 의미를 부여한다.
네. 아, 네.
조바심. 조바심은 왜 생깁니까? 성급하고, 그죠?
네. 네.
어, 빨리 결과를 보고 싶은, 그렇지, 성급, 성급, 급하다.
급해서 그렇죠. 마음이. 네. 네. 네.
이렇게 급한 마음으로 어, 뭘 시, 예, 실행하려고 한다.
네. 네.
그것이, 그런데 임오가 나왔다.
네.
그러면 뭐라 그래? 사우나 가서 싸우지 말고 사우나 가서 푹 들어앉아서 몸을 좀 이완을 시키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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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완이 뭐냐? 느긋하게 긴장을 푸는 거지.
네. 네.
조바심은 결국은 성급하고 긴장되게 만들잖아.
어, 그렇죠.
야, 이거 이런 이 패가 나왔다는 얘기는 넌 지금 너무 긴장돼 있어. 너 마음이 너무 바빠.
아, 아, 네.
뜻대로 안 될 거야. 그런데 뜻대로 안 되는데 화닥닥거리면은 뭐가 되나? 재앙이 발생해.
네.
그 재앙은 뭘 의미해?
예, 손실을 의미하지.
네.
손재, 정재라면 정재가 나쁘게 작용하면은 손재가 되지.
네. 네.
돈이 나간다는 얘기네.
네.
그래서 이모패가 나왔을 때에는 어, 물론 힘이 된다면 앞뒤 정황 따져서 속전속결이 가능해.
네.
예, 속결이 가능해.
네. 네.
근데 이 하나만 딱 봐서는 절대 그렇게 말할 수가 없지.
네.
마음만 급하다.
네.
그래서 여유를 가져라.
네.
어, 서두르다가 재앙당하고 뭔가 어디다가 뭐 영끌 투자라고 그러지?
네. 네.
얼른 부자 되려고 <laughs> 투자했다가 깡통 차는 이런 인생이 한둘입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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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더라고요.
음, 아마도 이모를 뽑았을 때 그런 조짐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앞뒤 상황이 바람직하다면 모르겠으나 그렇지 않으면은 이모는 어, 긴장을 풀고 여유를 가지고 기다리는 것이 옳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것이 나왔던 얘기는 잘 안 될 것이다 까지 포함되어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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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야 운명이지.
네.
그래야 점이지.
네.
나중에 망하고 와서 하소연해봤자 소용없지.
소용없죠.
나한테는 아무 의미가 없어.
네.
본인만 고통스러울 뿐이지.
네.
자, 가령 예를 들어서 뭐 물을 게 있으면 물어봐봐.
어, 예를 들어서 뭐 사업은 일단은 안 되는 거네요, 그러면?
어떻게 나왔어? 음. 이제 서두르면 절단이지.
네.
사업은 삼 년, 오 년 잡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네. 그, 그렇죠.
그건 아침에 투자해서 저녁에 이익을 보려고 그러면은 그럼 도박밖에 없잖아.
네. 아, 개업하고 바로 이득 보려고 하는 것은 어렵다.
<laughs> 도박밖에 없어.
네.
불가능해.
아, 그래서 무리하지 않으면 가능하다라고 되어져 있었군요.
음. 그렇지. 길게 보고 해라.
네.
그러니까 조건에 따라 다르지.
네.
<laughs> 다 안 될 리는 없잖아요.
네네.
예, 그러나 이모는 이렇게. 또 다른 건 뭐 있을까?
여행은요?
자, 여행은 돈 쓰는 거네.
네.
어, 너무 급하게 몰아치지 마.
그래서 돈만 들어가고 재미는 없답니다.
<laughs> 어, 손재.
돈은 들어가긴 하네요. 네.
어차피 여행은 손재야.
네.
근데 기대하는 게 뭐야? 재미잖아.
재미죠. 돈 쓴 만큼 재미도 따라와야죠.
그렇지. 재미를 기대하는데 자꾸 돈 들어가는 것만 보여.
네. 아. 아, 그럼 그쪽에 집중이 돼서 더 재미없게 느껴질 수도 있겠네요.
그렇지. 저 잠을 자는데도 오만 원이면 충분히 잘 넘어걸.
네. 네.
삼십만 원짜리 들어가서 자고 나니 별 수가 없어.
네.
맹 시끄럽기만 하고.
네.
그러면은 아, 돈 아깝다.
네.
하루 하루 여행을 어떻게 돼? 망친다.
네.
그, 그 신경 쓰여가지고.
네. 오만 원짜리에서 자고서도 힘들면 망칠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것도 망치는 거야.
똑같은 거죠.
어, 아, 삼십만 원짜리 잘걸.
네. 네. 아, 또 그래서 또 망치는 거고 이나저나 망치네요.
어. 음, 그래서 이모는 아, 조바심이 병이다.
네. 네.
마음을 잘 다스리면 괜찮다고 하지만 잘 안 될 것이다.
네.
그것이 운명이다.
네.
잘해보도록 해야지.
네.
미리 물을 때에는 조언을 들으려고 물은 거 아니겠어요?
당연하죠.
묻고서 안 들을 바야 뭐하러 물어봐.
어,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한다면은 어, 이모에 대해서 에?
네. 네.
아마 가늠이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
네.
자, 이 정도로 정리합니다. 참고되셨기 바랍니다.